안녕하십니까. 한국화학연구원 김동권입니다. 2022년도 중소기업 전략기술 로드맵 중 복합소재 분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복합소재는 유기소재, 세라믹 및 금속 재료 중 두 개 이상의 재료가 결합되어서 더 좋은 물성을 나타내는 소재로서 기지재와 강화재로 구성됩니다. 기계, 자동차 등 금속 대체재로서 경량화 수요의 확대와 연평균 10% 내의 성장률이 예상되는 성장산업으로서 아래와 같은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는 소부장 강국 도약, 첨단 산업 유치 및 유통을 통한 세계적 클러스터화, 범부처 민관 총력 지원체제 지속 가동 등이 되겠습니다. 각국의 복합소재 정책 동향을 보면은 먼저 국내의 경우 소재 부품 장비 2.0 전략을 2020년도에 이미 발표하였으며 글로벌 차원의 300개 이상의 품목을 확장하여 정부에서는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경우는 에너지부를 중심으로 자동차용 경량 소재 개발을 적극 추진하고 있으며, 중국의 경우는 부품 소재 국산화를 통한 소재 강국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경우는 복합 소재를 향한 희귀 금속 확보를 위해 4대 전략을 이미 수립한 바 있고, 유럽의 경우도 컨소시엄 연구개발을 통해 각국의 친환경 자동차용 경량 소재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세계 시장 규모 및 전망을 보면은 2019년도 기준 세계 시장은 연평균 7.4%의 높은 성장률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의 경우도 2019년 기준 6.26%라는 높은 성장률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복합소재 분야의 기술개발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속 가공 기술 분야에서는 의료용으로 임플란트용 티타늄 표면 처리 기술 개발, 수소 자동차용 연료전지의 열처리 공정 개발, 전자 부문에서는 전자제품을 부품 소재화하는 기술 개발 등이 있습니다. 에너지 관련 기술 분야에서는 리튬 금속 전지용 음극재 개발, 고용량 티타늄계 수소 저장할 합금 기술 개발 등이 있습니다. 경량화 기술 분야에서는 자동차용 강도 향상과 두께 저감 소재 개발, 또한 고강도 고열전도 다이캐스팅용 알루미늄 합금 소재 개발 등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복합재료 리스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복합재료는 소재와 소재의 융합, 다시 말해서 유기소재, 세라믹, 금속재료 등이 융합되어서 만들어지는 소재로서 전략 제품으로는 다음과 같이 5개가 있습니다. 첫째로 고강도 고탄성 유기섬유 복합소재, 둘째로 수송 시스템용 첨단 세라믹 섬유 복합소재, 셋째로 미국 미래 자동차용 친환경 경량 부품 소재, 네 번째 나노 하이브리드 소재, 다섯 번째 고성능 유무기 하이브리드 코팅 소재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략 제품 중 고강도 고탄성 유기섬유 및 복합 소재는 인장 강도가 데니어당 20g, 탄성률은 데니어당 500g 이상의 섬유로 이 부분에서 1데니어는 9000m를 얘기합니다. 범용 섬유에 비해 4분의 1 수준의 무게, 10배의 강도, 7배의 탄성률 등의 특성을 갖고 있어 금속 제품과 산업의 대체재로 적용이 가능한 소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며, 기술 개발 전략은 고강도, 고탄성, 유기섬유의 방사성, 연식성 및 후가공 기술 확보가 중요하고, 또한 고강도 고탄성 유기섬유 복합재의 제조 기술 확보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핵심 플레이어로는 산업 자재 분야의 선도 글로벌 기업인 듀폰과 고성능 섬유, 복합소재, 필름 등의 소재 산업을 영위하는 업체로 텐진이 있으며, 특수 산업용 고강도 폴리에스터 원사 및 장갑을 생산 중인 코오롱 인더스트리가 있습니다. 이 분야의 핵심 기술로는 슈퍼 아라미드 섬유, 초고분자량 폴리에틸렌 섬유, 폴리벤즈 옥산올 섬유 원단면의 균일성 및 물성 향상 기술이 되겠고, 또한 초고분자량 폴리에틸렌 섬유 염색 견뢰도 향상 기술, 폴리아크릴레이트 섬유 원단면 균일성 및 물성 향상 기술이 핵심 기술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전략 제품으로 수송 시스템용 첨단 세라믹 섬유 복합 소재는 고성능 세라믹 섬유의 중간재 및 복합재료로 구성되며 수송 시스템용 섬유로 사용되고 있으며, 기술개발 전략으로는 핵심 소재의 대의존도를 탈피하여 산업별 가치사슬 전반에 대한 경쟁력 강화가 필요하고, 출연연 등과의 기술개발 협력 파트너십 구축과 전주기 기술 사업화 및 신규 시장 진입 추진이 되겠습니다. 이 분야의 핵심 플레이어는 다양한 첨단 소재의 부품 장비 개발, 생산 및 판매하는 교세라, 극한 환경에서 사용 가능한 첨단 세라믹을 개발 및 제조하는 퓨어스텍, 국내 건축 내장재인 도료, 유리, 실리콘, 첨단 소재 등을 제조하는 KCC 등이 있습니다. 이 분야의 핵심 기술로는 고온 고강도 내크립성 초고온용 세라믹 섬유 기술, 고강도 난연성 유무기 하이브리드 소재 공정 기술, SiC 섬유를 포함한 복합재료, 탄소 섬유를 포함한 복합재료, 세라믹 섬유 및 고분자 계면 접합 제어 기술 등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전략 제품으로 미래 자동차용 친환경 경량 부품 소재는 친환경 지능화 서비스화된 미래 자동차에 대한 연비가 높은 친환경 자동차용 부품 소재를 말하며, 기술 개발 전략으로는 미래 자동차용 친환경 경량 부품 소재의 국내 원천 기술 확보, 또한 산학 연계 합동 연구를 통한 기술 검증과 국내 시장 개척 등이 되겠습니다. 핵심 플레이어로는 고충격 폴리프로필렌 공중합체를 개발한 엑슨모빌, 슈퍼 엔지니어링 PPS 복합체를 개발한 티코나, 전기차용 알루미늄 소재를 개발한 현대기아자동차가 있습니다. 이 분야의 핵심 기술로는 탄소섬유 복합체를 적용한 경량화 기술, 에코플라스틱 개발 및 부품화 기술, 고장력 강판을 적용한 경량화 기술, 알루미늄 합금을 적용한 경량 소재 부품화 기술, 복합 소재 적용 경량 외장 부품 제조 기술 등이 있습니다. 네 번째 전략 제품으로 나노 하이브리드 소재는 금속, 세라믹, 고분자 등 나노 물질을 혼합하여 단일 재료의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만든 소재로서, 기술 개발 전략으로는 낮은 국산화율로 중소기업의 적전 기술 개발이 필요하고 관련 특허 확보, 국산화 소재 개발 전략이 되겠습니다. 핵심 플레이어로는 인도 과하티 천마스크 코팅 기술 개발이 되겠고요. 비카뮴계 양자점 기술을 보유한 나노시스, 탄소 나노튜브 반려시트 상용화에 성공한 대유플러스가 있습니다. 이 분야의 핵심 기술로는 스마트 윈도우 코팅용 나노 소재 합성 기술, 고효율 전지용 유무기 소재, 비불소계 내오염 유무기 나노 하이브리드 소재, 양자점 대량 합성 및 인쇄 기술, 전도성 나노 소재 대량 합성 기술 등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전략 제품으로 고성능 유무기 하이브리드 코팅 소재는 디스플레이 효율 향상과 고기능성 필름에 사용되는 소재로 소재 표면에 유무기 하이브리드로 이루어진 소재를 말하며, 기술 개발 전략으로는 핵심 요소 기술인 나노입자 분산 구조체에 대한 기술 개발이 필요하고 다양한 환경에 적용이 가능한 소재 기술 개발이 되겠습니다. 핵심 플레이어로는 스크래치 저항을 갖는 반사 방지 필름을 개발한 DNP, OLED 모듈에 사업하는 원형 편광 필름을 공급하고 있는 니토덴코, 그 다음에 고굴절 디스플레이용 코팅 소재를 생산하고 있는 SKT 하이테크 앤 마케팅 등이 있으며, 이 분야의 핵심 기술로는 내마모성 코팅 필름 제조 기술, 고굴절 코팅 필름 제조 기술, 고투명 코팅 필름 제조 기술, 고내열 유무기 복합 시트 소재 제조 기술, 폴리머 함유 복합 소재 제조 기술 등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2년도 중소기업 전략기술 로드맵 중 복합소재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